만약 여러분이 직접 만든 팀이나 공동체에서 어느 날 갑자기 리더십을 의심받는다면 어떨까요?
음.
심지어 저 사람은 믿을 수 없어. 실제로 보니 별거 아니던데 이런 인신공격까지 당한다면요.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하네요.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자료가 바로 그런 극적인 상황 속에서 쓰인 한 리더의 편지, 고린도 후서에 대한 해설서들입니다.
네, 이 편지는 뭐랄까 보통 생각하는 딱딱한 교리 설명서가 전혀 아니에요.
그렇죠.
한 지도자의 그 안도감, 억울함, 분노, 그리고 공동체를 향한 절절한 애정이 막 뒤섞여 있는 아주 인상적인 문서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고린도 후서라는 텍스트 뒤에 숨겨진 실제 인물들의 갈등, 또 화해, 그리고 그 모든 걸 관통하는 가장 약할 때 가장 강하다는 이 역설적인 메시지를 한번 생생하게 느껴보는 겁니다.
네, 그 배경에 숨겨진 드라마와 핵심 메시지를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우선 이 편지가 쓰인 배경부터 좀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편지를 쓴 바울이라는 인물과 편지를 받은 고린도 교회 사이가 자료들을 보니까 거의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정말 위태로운 관계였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바울이 직접 개척해서 세운, 그러니까 아주 애착이 깊은 공동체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의 리더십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사람들이 나타난 거예요.
내부에서요?
네, 내부에서요. 특히 자료에 따르면 결정적인 계기가 하나 있었는데 바울이 고린도 방문 계획을 바꾼 일이었어요.
방문 계획을 바꾼 거요? 그게 그렇게까지 큰 문제가 될 일인가요?
당시 상황에서는 그랬던 것 같아요. 반대파들이 바로 이걸 빌미로 삼은 거죠.
아,
봐라, 바울은 변덕이 죽그릇 탓하고 말만 앞세우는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공격하기 시작한 거예요.
와.
이게 작은 불씨가 돼서 공동체 전체의 신뢰를 흔드는 큰 불로 번져버린 겁니다.
아, 그러니까 사소해 보이는 약속 변경이 그의 리더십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진 거군요.
바로 그거죠.
정말 요즘에도 팀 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갈등의 양상이네요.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바울이 엄청난 결단을 내립니다.
어떤 결단이죠?
바로 자료에 언급된 눈물로 쓴 편지를 보내는 건데요.
이름만 들어도 정말 감정이 잔뜩 실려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지금은 남아있지 않은 편지인데 고린도후서를 쓰기 직전에 동역자인 디도를 통해서 보냈어요.
내용은 어땠을까요?
교회의 문제들을 아주 강하고 또 단호하게 질책하는 내용이었죠. 이건 바울에게 엄청난 도박이었어요.
후박이요?
네, 이 편지 때문에 공동체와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질 수도 있었거든요.
편지를 보내놓고 그냥 기다려야 했다니, 어, 정말 피말리는 시간이었겠어요.
그렇죠.
마게도냐에서 정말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디도를 기다렸죠.
결과가 궁금한데요. 교회가 정말로 마음을 돌이켰나요?
그런데 다행히도 디도가 가져온 소식은 기적 같았어요.
오, 정말요?
교인 대다수가 바울의 그 아픈 질책을 받아들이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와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죠.
와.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고린도후서는 바로 그 소식을 듣고 나서 그 폭풍 같은 안도감과 기쁨 속에서 쓰기 시작한 편지입니다.
아하, 그래서 편지 앞부분, 그 일 장부터 칠 장까지를 읽어보면 그렇게 따뜻하고 감격에 찬 분위기가 넘쳐났던 거군요.
정확해요.
우리의 자랑은 이것이니 하면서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이 이제야 좀 이해가 되네요.
네. 오랜 갈등 끝에 찾아온 그 화해의 기쁨이 편지 전반에 그대로 녹아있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그렇게 극적인 화해를 했다면 그걸로 해피엔딩 아닌가요?
그럴 것 같죠.
네. 근데 자료를 보면 편지 후반부로 갈수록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안도감으로 시작했다가 갑자기 날카로운 자기 변호가 시작되니까 좀 이상하게 느껴져요.
바로 그 지점이 이 편지의 복잡성과 현실성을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현실성이요?
네. 대다수의 교인과는 화해했지만 여전히 소수의 강력한 반대파, 자료에서 거짓 사도들이라고 부르는 이들은 조금도 태도를 바꾸지 않았어요.
아, 그 사람들은 그대로였군요.
네. 오히려 더 교묘하게 바울을 공격했죠.
어떤 식으로 공격을 했는데요?
아주 비열한 방식이었어요. 바울은 편지로는 강한 척, 용감한 척 다 하지만 막상 얼굴을 마주하면 말도 어눌하고 볼품없다.
네.
이런 식의 인신공격을 한 거죠.
와, 이건 정말 전형적인 인신공격이네요. 메시지가 아니라 메신저를 공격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편지로는 강한데 만나면 유약하다는 비판은 요즘으로 치면 키보드 워리어라는 비난과도 비슷하게 들리는데요.
<laughs> 하하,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그래서 후반부 분위기가 그렇게 바뀐 거군요.
네. 그래서 편지의 후반부인 십 장부터 십삼 장은 분위기가 백팔십 도 돌변해요.
백팔십 도요?
네. 화해의 따뜻함은 사라지고 이 반대파들을 향해 아주 강하고 때로는 비꼬는 듯한 신랄한 어조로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한 편지 안에 이렇게 다른 감정이 공존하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잠깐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데 보통 이런 공격을 받으면 어떻게 방어하나요?
음, 자신의 강점을 내세우겠죠.
그렇죠. 보통은 자신의 경력이나 성공 사례, 화려한 언변 같은 강점을 내세워서 내가 이런 사람이다 라고 보여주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바울은 완전히 반대로 가요. 왜 자신의 약함을 그렇게나 자랑하고 강조하는 거죠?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돼요. 그건 상대방의 공격을 인정하는 꼴 아닌가요?
그렇죠. 상식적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전략이죠. 그리고 바로 여기에 고린도후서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하고 혁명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혁명적인 메시지요?
네, 바울은 당대의 강함에 대한 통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반대파들이 자랑하는 건 아마도 유창한 말솜씨, 유력한 사람들의 추천서, 뭐 신비한 영적 체험 같은 것들이었을 거예요. 소위 스펙이죠.
네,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들이요.
그런데 바울은 뭘 자랑하는지 아세요? 자신이 사역하면서 겪었던 고난의 목록들을 줄줄이 나열해요.
고난의 목록이요?
네, 내가 수없이 매를 맞았고 여러 번 죽을 뻔했고 세 번 파선했으며 굶주리고 헐벗고 잠 못 잤다. 심지어 자신의 평생 괴롭힌 육체의 가시, 그러니까 질병까지도 언급하면서 이걸 자랑거리로 삼습니다.
아니, 자랑할 게 없어서 고생한 걸 자랑한다니 이건 그냥 겸손의 표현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가치관의 전복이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바울의 논리는 이거예요.
네.
나의 이런 인간적인 약함과 한계 속에서 바로 그 지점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완전하고 선명하게 드러난다.
아,
즉, 내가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 같기 때문에 내 안에 담긴 보배이신 그리스도의 능력이 더 빛난다는 역설이죠.
아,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의 강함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일하는 신의 강함을 증명하기 위해 나의 약함을 근거로 내세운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내가 약할 때 그 약함이라는 빈 공간으로 신적인 능력이 채워지고 드러난다는 의미네요.
정확합니다.
와, 이건 당시 힘과 성공을 숭배하던 헬라 로마 문화에서는 정말 충격적인 주장이었겠어요?
그야말로 혁명적인 주장이었죠. 진정한 리더십과 영성은 외적인 성공이나 화려함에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고난에 동참하고 약함을 끌어안는 삶 속에 있다는 걸 온몸으로 보여준 거예요.
그러고 보니 이 편지 중간에 또 하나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죠?
이 모든 감정적인 소용돌이 한가운데서 갑자기 예루살렘의 가난한 교회를 위한 헌금 이야기를 길게 하잖아요.
아, 네. 팔 장과 구 장이요.
네. 분위기상 좀 뜬금없다고 느꼈는데 이것도 뭔가 전략적인 의도가 있었을까요?
아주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그냥 보면 흐름이 끊기는 것 같죠? 하지만 이건 역시 바울의 치밀한 의도가 담겨 있어요.
치밀한 의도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막 극적으로 화해한 공동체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음, 다시 뭉치는 거, 하나가 되는 경험 아닐까요?
바로 그거예요. 바울은 이 헌금이라는 구체적인 프로젝트를 통해 갈등으로 분열됐던 고린도 교회가 우리를 넘어 다른 이들을 돕는다는 공동의 목표 아래 하나가 되기를 바랐던 거예요.
아하.
내적인 상처를 치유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함께 외부를 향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임을 알았던 거죠.
와.
이건 그들의 화해가 진짜인지를 시험하는 실천적인 테스트이기도 했고요.
정말 놀라운 리더십이네요. 갈등을 봉합한 후에 바로 새로운 공동의 비전을 제시해서 에너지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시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조직 관리의 관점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전략인 거죠.
그래서 이 편지가 단순히 신학적인 글이 아니라 한 리더의 위기관리와 공동체 회복에 대한 생생한 케이스 스터디라고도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야 이 편지의 전체적인 그림이 맞춰지는 것 같아요. 화해의 기쁨, 남은 적들에 대한 분노 섞인 변론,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한 헌금 독려까지.
그렇죠.
이 모든 게 섞여 있으니 다른 편지들과는 다르게 지극히 개인적이고 감정의 진폭이 클 수밖에 없었겠네요.
맞아요.
자료에서 이 편지를 한 인물의 삶에 대한 변호, 즉 아폴로기아 프로 비타 수아에 비유하던데 정말 적절한 표현 같아요.
네. 이 편지는 차가운 머리로 체계적으로 쓴 글이 아니라 바울 자신의 뜨거운 삶과 사역 전체를 증거물로 내던지며 진리를 외치는 글이죠. 그래서 더 날것의 느낌이 나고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강한 울림을 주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 고대의 문서를 통해 오늘을 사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얻을 수 있는 통찰은 뭘까요?
저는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다고 봐요.
네, 두 가지요. 첫째는 공동체에 대한 환상을 깨고 현실을 보게 해준다는 점이에요.
현실을 보게 한다.
네, 우리는 흔히 갈등이 전혀 없는 이상적인 공동체를 꿈꾸지만 이 편지는 갈등과 오해, 그리고 그것을 풀어가는 그 지지고 볶는 과정 자체가 건강한 공동체의 일부임을 보여줘요.
아,
갈등이 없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고 회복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갈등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다룰 줄 아는 능력이 공동체의 성숙도를 보여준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뭐니 뭐니 해도 약함의 가치를 다시 생각하게 한다는 점이에요.
약함의 가치요?
네. 성공과 강함만을 최고 가치로 여기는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의 약점을 감추고 강한 척해야 한다는 압박에 시달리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 편지는 말하죠. 당신의 부족함이나 실패, 그 한계가 끝이 아니라고요. 오히려 그것이 새로운 가능성이 시작되는 지점이고 진정한 힘이 발휘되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역설적인 지혜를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는 단순히 오래된 종교 서신이 아니었네요.
전혀 아니죠.
한 리더가 자신이 모든 것을 쏟아부어 세운 공동체로부터 배신과 오해를 겪고 그 극심한 관계의 위기를 돌파해 나가는 과정이 담긴 아주 생생한 기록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세상의 기준과는 정반대로 자신의 약함을 통해 신의 강함을 증명하고자 했던 강렬하고 역설적인 메시지가 자리 잡고 있었고요.
그렇죠. 화해의 기쁨과 여전히 남은 갈등의 긴장감을 동시에 품고 있는, 그래서 더더욱 현실적이고 입체적인 텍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서 오히려 더 큰 위로와 통찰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정말 흥미로운 탐구였습니다. 자료에서 바울은 자신의 비난하는 이들이 계속해서 사도의 표적, 즉 눈에 보이는 외적인 증거를 요구했다고 언급하는데요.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 좋네요.
오늘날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사람이나 아이디어의 진정성을 무엇으로 판단하시나요? 그럴듯한 말솜씨와 눈에 보이는 성공인가요? 아니면 고난 속에서도 묵묵히 지켜내는 꾸준함, 혹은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다른 어떤 가치인가요? 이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